맥주각이다. 내가 시청자였으면 맥주 먹었다. 야, 광명할까? <laughs> 야, 광명해? <laughs> 야, 나 유튜브 할 때마다 맨날 이지랄 하는데, 야, 나 지금 광명했다가는 지금 가랭공 맞는 5벤 혈을 깬 것도 신기한데. <laughs> 그러니까 이번 밴은 사실, 제가 4벤을 두 번 깨고 5벤을 한 번 깼어요. 그래가지고 다음 5벤은 성녀가 나올 때까지 굴리겠습니다라고 공약을 세웠고, 이제 성녀가 나올 때까지 굴렸는데 핫산과 고행자가 다 나온 겁니다. 그래가지고 고행자를 살리고 시작했는데 그것도 깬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좀 힐링 느낌으로 <laughs> 좀 성녀도 살고 뭐 이것저것 한번 해보고 싶어. 밴픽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이번에는 여러가지 조합을 한번 해보면서 약을 팔고 싶어요. 그러니까 5밴이 아니라 4밴 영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7명의 영웅 중에 5명의 영웅을 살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운명의 룰렛은 돌아갑니다. 자, 이번에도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자, 5밴 룰은 두 번이나 했기 때문에, 자, 이번엔 4밴 룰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추첨한 인원수 5명 갑니다. 밴픽 3, 2, 1. 우후! 우후! 자, 성녀, 석궁사수, 도굴꾼, 광대, 괴인. 묻혔다. 자, 성녀, 메인 힐러, 메인 힐러. 자, 얘네 살릴만해요. 자, 석궁사수 살리고 싶긴 함. 도굴꾼 아주 좋은 캐릭터. 전 시즌의 활약 기가 막혔음. 광대 스트레스 관리를 못하게 됨. 괴인 글쎄요, 대체 품목이 상당히 많지만 가장 살리기 싫은 픽. 가장 살리기 싫은 픽. 자, 그렇습니다. 자, 성녀 메인 힐러 중요 픽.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봅시다. 자, 이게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도굴꾼은 전 시즌에 정말 살았어요. 전 시즌에 정말 좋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석궁사수랑 성녀 둘 중에 하나를 골라보기에는 지금 이렇게 셋은 아마 빼게 될 것 같아요. 도굴꾼, 광대, 괴인 이 셋은 아마 빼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석궁사수랑 성녀를 지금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됩니다. 성녀 메인 힐러 중요pick, 그리고 석궁사수 살리고 싶긴 함. 근데 석궁사수가 진짜 오랫동안 밴이었어요. 나 진짜 석궁사수가 너무 오랫동안 밴이었어. 그래서 쓰고 싶어. 근데 전 시즌에 성녀를 밴하고도 깼단 말이에요. 성녀를 밴하고도 깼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뭡니까? 성녀를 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 보고 싶은 게 뭡니까? 성녀를 밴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왜 그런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저는 그거에 응답을 해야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그렇습니다. 자, 갑니다. 석궁사수를 살립니다. 자, 좋습니다. 아, 이거 이번 영지도 재밌겠다. 야, 역병의사가 풀리니까 초반이 편해지겠어. 드디어 역병의사가 활약할 시간이 왔어. 야, 역병의사. 야, 두 시즌 동안 밴이었죠. 역병의사. 두 시즌 동안 밴이었습니다. 야, 이제 역병의사가 활약할 때가 됐고요. 석궁사수도 두 시즌 동안 밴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성녀를 살릴 수 있었지만 석궁사수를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맥주각이다. 내가 시청자였으면 맥주 먹었다. 자, 당연히 혈월 난이도죠. 야, 광명할까? <laughs> 야, 광명해? <laughs> 아, 야, 나 유튜브 할 때마다 맨날 이지랄 하는데, 야, 나 지금 광명했다가는 지금 가랭공 맞는다. <laughs> 자, 혈월. 자, 혈월. 아니요, 다크런 아닙니다. 여기서 다크런을 챙겨서 최대한 아이템을 챙긴 거예요. 자, 그래도 전 시즌에 어둠의 신장을 제압하고 띵까띵까 마지막까지 놀다가 저 세상으로 갔던 15주차 가주에게 경의의 이야기를 표하고 황수정 살짝 보내주고, 뭐야 왜 안 돼? 보내주도록 합시다. 돌아가요.
황수정은 저 세상에서도 거르나 봄. <laughs> 그래 맞아. 자, 널디야. 널디야? 만질 거니? 널디야, 만지니? 아, 안 만집니다. 야, 널드. 아, 널디야. 그래 방금 건 좀 성스러웠다. 널디야! 널디야, 휘파람을 불어라, 널디야. 아, 그래요. 맞아. 도벽이었지? 우리 널드 도벽 있었죠? 아! 야! 야, 일지! 야, 일지 내놔! 널디야, 일지! 아, 뭐야! 널디야! 네가 정령 미쳤구나, 널디야. 널디야! <laughs> 야, 훌륭합니다. 야, 너 기벽 왜 이러냐? 야, 널디야. 너 널디야! <laughs> 야, 빛의 전사의 인간학살에 지금 정밀한 타격이라고? 야, 묻혔다, 널디야.
The tents are pitched. Banner.
자, 지금 상황은 아하! 오! 어허, 대단한걸? 자, 역병수류탄. 오우!
Mortality clarified in a single strike.
자, 석궁사수 쳐. 어! 어! 자, 이거 스턴 안 걸렸죠? 섬광탄, 지금! 아, 훌륭해! 외쳐, 핫바! 어우! 핫사라, 진짜야. 실수하지 마. 어! 하. 자, 토막치기. 자, 이거 4대 4대. 자, 됐고. 자, 명의나병 환자.
Wounds of war can be healed.
야! 야, 지금, 어? 탱커라고 하는 애가 지금, 어? 앉으면 9일을 하는데. 01이 뭐야, 01이. 1일 7월이 뭐야, 1일 7월이. 아, 너 진짜 너무해.
This is how life is taken.
자, 위협 써요.
A brilliant confluence of skill and purpose.
자, 야전이수. 힐하고요. 위협치고요. 가자. 가자. 뭐 상태 이상 걸리면 그냥 하면 돼.
Soothe.
야, 이거 죽냐? 안 죽어요. 한 턴 더 짤 수 있어요. 앉아, 앉아.
Compassion is a rarity when you pitch of
봐봐. 이거 나병 환자 좋다니까. 주인공이에요.
와, 영일. 아, 잘하는데. 야, 닭도 좀 할 줄 안다?
Continue the onslaught.
어우, 대단해.
Destroy all.
야, 이게 가장 전투에 가장 도움이 되겠다. 어! 호기심. 자, 삽기물 끄자.
And now, the darkness holds dominion.
오!
Black.
으아! 으아! <laughs> 야, 광대템 나왔다. 광대가 밴인데 광대템이 나왔어. 아, 훌륭한 느낌이다. 아주 기가 막힌 기분이다.
The way is lit.
호기심!
The path is clear.
아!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laughs> 아, 이득이야, 이득. 그래, 그래. 자, 이번에 서툰 몸놀림. 야, 이거 호기심 지어줄까? 이번에 호기심 터지면 진짜 곤란하다. 자, 호기심 지어주죠. 아, 씨. 야, 뭐가 궁금하냐? 왜? 야, 노름꾼 지고 싶었냐? 호기심이 아니라? 아! 야, 셴블러 2개? 수집가까지? 너무 신난다. 야, 받아.
Powerful blow.
야, 수집품 소환 달달하고요. 자, 저격 쓸 거고.
Devastating blow.
자, 제가 수집가 때문에 땡기기를 채용합니다. 자, 이거 지금 체력을 회복할 여진 전혀 없고 성수라도 먹는 게 좋아. 먹어요. 왜? 저기요. 어디 가? 안 가? 현상금 수거. 야, 표식 추가 데미지 있죠? 어우! 어우! 아, 이거 뭐야? 와, 야, 보호 타이밍 기가 막힌다, 너? 야, 보호 타이밍 진짜 기가 막힌다, 너? 자, 할 수 있는 거 없어요. 자, 일단 치유량 증가라도 걸어.
A momentary abatement.
왜?
어야. 오우야. 오우야. 야, 나 클릭 미스 할 뻔했다. 자, 힐은 나중에 하는 게 좋을까? 힐해요. 해. 아, 좋은 판단.
A predator is often blind to its own peril.
이겁니다. 저는 월수금토일 다키스트 던전 방송을 주로 하는 포르킨이라고 하고요. 닥던2 나오고 떡상을 기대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 닥던2 진짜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 자, 정말 이번엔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포바포바! 안녕히 계십시오.